제가 이렇게 앉는 것을 굉장히 싫어하는데 같이 서로 이렇게 마주보면서 서로 토론하듯이 이야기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 분들이 있게 계셨네요. 아, 그동안 어떻게 편안하셨습니까? 예. 음, 그래도 아마 아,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께서 어, 각 시군에 다니시면서 어, 논산에 늘 아주 파워풀한 아, 그런 활동을 통해서 뉴스를 매일 생산해내는구나, 이것을 아마 많이 느끼셨을 겁니다. 아, 그렇고 그만큼 아, 우리 논산의 미래에 대한 새로운 생각들을 통해서 어, 논산을 크게 변화시켜야 되겠다고 하는 열정이 에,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 공직자들 그리고 우리 시민에게 함께 있기 때문에 그 열정에 부응하기 위해서는 늘 새로운 어, 마음가짐으로 어, 열심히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제가 그 어떤 자료 내용 없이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그냥 편하게 말씀을 드리고 또 궁금한 게 있으면 직접 또 이렇게 아, 또 질문을 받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시장이 되어서 보니까 가장 우리가 중요한 것, 논산의 미래, 미래 비전이 없더라. 어떤 방향으로 논산을 결국 변화시키고 발전시켜야 되겠다고 하는 목표가 없다고 하는 것이 굉장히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아, 그래서 어, 바로 농업은 농업대로 더 두텁게 지원해서 우리가 잘 사는 농업을 만들어내고, 또 군수산업을 통해서 우리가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어서 젊은 청년들에게 바로 살고 싶은 논산을 만들어주고, 어, 그리고 미래의 가치를 또 느끼게 할 수 있는 그런 발전이 필요하다. 이렇게 해서 군수산업을 통해서 논산을 변화시켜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이 다 그대로 잘 적중하고 있다고 하는 참 놀라운 사실에 저도 깜짝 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반도체 학과를 만들어서 우리 논산의 변화를 또 미래 사 차 산업에 대응하고 적응해야 되겠다 싶었는데 진짜 그렇게 만들어졌습니다. 내년에는 우리 건양대학교 반도체 학과가 신설이 되어서 어, 새로 또 신입생을 모집하고요. 어, 그 다음에 농촌에 있는 학생들, 바로 사 차 산업에 대비한 아, 새로 신학문을 어, 하이테크 기술을 배울 수 있는 기술 기회를 드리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코딩 에이아이, 또 메타버스, 사이버 보안을 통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많은 아, 관심을 갖게 될 것이고요. 어, 또 어, 앞으로는 지금 중학교, 고등학교인데 이렇게 사 학년, 오 학년, 육 학년, 그리고 어, 더 문호를 이제, 어, 시험 시, 저, 실시를 해서 넓혀서 어, 논산, 서천, 부여, 공주, 금산, 계룡 이렇게 에, 다 함께 에, 농촌 지역의 소멸 지역이 남북의 소멸 지역이 우리 논산의 건양대학교에서 아, 그런 하이테크 기술을 배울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드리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이미 그 시장 군수님들하고 다 그 의향서를 다 받았습니다.
다 받아서 건양대에 갖다 드려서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준비를 아마 지금 앞으로 하게 될 거고, 육 개월 과정이니까 그 이후에 이제, 어, 아마 진행이 될 거고요. 어, 거기서 필요한 이제 교육 비용은 각자 시군에서 이렇게 부담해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의향서를 통해서 서로, 어, 일차적인 대화를 나눴고, 앞으로 구체적인 것은 우리 실무자들이 또, 어, 대화를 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교육까지도, 어, 어, 새로운 아, 패러다임을 바꿔서, 어, 논산의 가치를 높이는 데 역할을 해야 되겠다 했는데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 군수산업은 우리의 의지만 갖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정부의 절대적인 관심과 또 지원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저도 고민을 많이 하고, 어, 또 정부를 상대로 국회, 또 방위사업청, 또 우리 균형발전위원회, 또 우리, 우리 행정부, 그리고 도, 어, 같이 협력을 하면서 우리 논산에 이로움이 될 수 있다 그러면 누구든지 찾아가서 새로운 논리를 통해서 상대를 설득하고 이해시키면서 이렇게 온 과정이 지금까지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케이디아이는 이미 벌써, 어, 육천 평 정도 부분 허가이지만 삼십육 일 만에 허가를 내서 이 공사가 착공이 시작되었고, 어, 그 이후로 이제 우리 하이게인 안테나는 저 안산에서 바로 본사까지도 우리 논산에 이전할 수 있도록 엠오유가 체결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함정이라든가 비행기나 이런 특수 안테나라고 불리는 그런 군수 산업입니다. 아, 또 그 이에 이 밖에도, 어, 여러 지금 우리하고 논의를 하고 있고 또 땅을 보고 있고 이런 관계라 이것은 좀 더 이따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오늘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이제 이 국방과학연구소에서 새로 신설되는 국방미래기술연구센터가 바로 우리 논산에 위치하게 됩니다. 약 삼천억을 투자해서 이천이십사 년부터 삼십 년까지 약 십이만 평을 개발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것은 단순하게 그냥 연구센터가 아니라 앞으로 일반 기업도 우리 논산에 들어올 수 있는 촉진적 역할을 하게 될 것이고, 군수산업은 더 말할 것이 없게 됩니다. 그래서 군수산업의 앵커가 될 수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그런 우리 기관이 우리 논산에 오게 되었다는 것은 여러분과 함께 진심으로 우리 십만 시민이 환영할 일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는 바로 우리 논산의 의지와 그 다음에 우리 충남도의 김태흠 도지사님의 의지가 같이 예, 어, 그 의기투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보안을 유지하면서 어, 직접 협의를 여러 번 해보셔서 해보고, 그리고 우리 논산의 부지를 한 네 군데 선정해서 실사단을 두 번씩 와서 직접 체크를 해보고, 그 중에서 두 군데로 지금 압축이 돼서 어, 결국은 그 결정되는 단계에 있습니다. 사실은 거의 이 부지까지도 거의 결정이 됐습니다만은 가능하면 이 부지는 보안 사항으로 말씀을 안 드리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지금 연락이 와서 그 부지는 특별하게 말씀을 못 드린 걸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러면 이제 그, 어, 우리 국방 미래 기술연구센터는 바로 이 에이아이, 그 다음에 바이오, 그 다음에 국방전력, 그리고 국방전지 같은 거, 이런 앞으로 사 차 산업에 필요한 이런 부분들이 주로 이제 연구되고 또 시험하고 실증할 수 있는 그런 어, 센터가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의 앞으로 미래에 대한 <clears throat> 먹거리 사업이 될 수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기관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 주시고요.